마포구의회는 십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제이백십구 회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. 십일 일 개회식에 이어 일 차 본회의를 열고 임시회 회기결정의 건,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등 구민들의 복지를 위한 다양한 안건을 처리했는데요. 십육 일 폐회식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전해드립니다. 마포구의회는 지난 십육 일 제이 차 본회의를 끝으로 사월 십일 일부터 개회된 제이백십구 회 임시회 일정을 모두 마치고 폐회했습니다. 구의회는 십일 일 개회식에 이어 일 차 본회의를 열고 제이백십구 회 임시회 회기결정의 건, 제이백십구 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등을 처리했는데요. 이어 십이 일에서 십삼 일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상정 안건을 심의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십육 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열고 각 상임위에서 심의한 안건들 중 중요 안건만을 선정해 처리하고 폐회했는데요. 임시회 기간 동안 처리된 안건을 통해 구민들을 위한 복지가 향상되어 가길 기대합니다.